자, 오늘 장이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매크로 차원에서 보면은 물가에 대한 공포가 좀 덜해진 게 있었겠죠. 사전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뉴욕 연은이 발표하는 기대 인플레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1년 기대 인플레 3.0%로 기존과 차이가 없었습니다. 예측치와도 일치하는 데이터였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지난번 나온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 데이터 저희가 전해드렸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올라서 4.3이 나와서 시장이 지금 물가에 대한 공포가 굉장히 커져 있구나, 이런 걸 체감하게 하는 데이터로 작동을 했고, 결국 이렇게 물가가 오르면은 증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장이 이 물가 공포를 조금 희석시키려는 그런 데이터를 막 갈구하는 상황이었는데, 마침 오늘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가 예상치와 부합하는 3.0으로 딱 나와주면서 그 역할을 해줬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뉴욕 연은의 기대 인플레를 보니까 이 4.3으로 엄청나게 오른, 툭 튀어오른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 숫자가 좀 잘못된 것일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하게 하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 데이터를 볼 때 완전히 안심할 수가 없는 것이, 제가 지금 네 가지 데이터를 그래프로 그려봤어요. 최근 1년치를 그려봤습니다. 하나는 미시간 기대 인플레, 이 파란색이죠. 완전히 오른 거. 그다음에 빨간색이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 그다음에 이 초록색이 CPI고요. 보라색이 PCE입니다. 이 CPI는 이번 주 수요일 날 나오고요. PCE는 월말에 나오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두 개의 물가 데이터, 초록색과 보라색, 물론 이 적잖은 갭이 있지만 이 방향성만큼은 굉장히 일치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똑같은 방향으로 올랐다 내렸다 그렇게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 예측 지표로서의 기대 인플레를 볼 수 있는데, 잘 보시면은 이 미시간 기대 인플레, 이 파란색이죠. 요 파란색이 이 두 개의 물가 지표와 조금 더 동행하는 방향으로 같이 가고 있다는 거. 자, 파란색과 연두색을 비교해 보시고 파란색과 보라색을 비교해 보시면 꽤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이 빨간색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는 좀 밋밋해요. 거의 3입니다. 쭉 3으로 갔다가 좀 내려왔다가 계속 3. 이거는 그다지 동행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은 것이죠. CPI와 PCE. 그래서 제가 상관관계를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계산해 보니까 미시간 기대 인플레와 CPI 간 상관관계가 0.76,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와 CPI가 0.56, 미시간 기대 인플레와 PCE가 0.84, 굉장히 높죠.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와 PCE 간 상관관계가 0.53으로 전반적으로 이 미시간 기대 인플레의 실시간 설명력이 훨씬 높다는 그런 사실을 발견을 했습니다. 반면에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와 CPI, 그것과 PCE 간의 상관관계는 0.56, 0.53에 불과해서 유사성이 크게 떨어지더라. 이 얘기는 결국 지금 우리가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 잘 나온 걸로 물가에 대해 안심을 하기는 좀 이르다. 이 4.3으로 단기간에 1%포인트나 급등한 미시간 기대 인플레가 어떻다? 실시간 인플레 변동을 훨씬 민감하게 설명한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각심을 잃지 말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은 이 관세 이슈를 바라보는 시장 판단이 계속 달라지고 있습니다. 초반만 하더라도 관세는 인플레를 부추기는 것으로 봤다가 멕시코와 캐나다 관세 부과되기 직전 기억하시죠? 관세 부과가 초읽기에 들어가니까 시장이 장기금리를 내려버리면서 관세는 경기 둔화를 몰고 올 것으로 기대를 했다가 관세가 또 한 달 연기되니까 다시 또 장기금리를 올렸죠. 그리고 이후에 미시간 기대 인플레가 급등하고 미시간 소비자 지수가 떨어지니까 시장이 약간 또 스태그를 걱정하면서 장기금리를 다시 올려버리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 보셨습니다. 계속 시장이 이 관세란 무엇인가 그 정의에 대해서 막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관세 이슈가 계속 살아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 가지 또 관세 관련 정책이 또 나오고 있죠. 내일도 나올 거고 모레도 나올 수 있습니다. 계속 시장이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관세 하나라도 이게 디플레냐 인플레냐 스태그냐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여기에 그럼 관세가 최종적으로 어떤 나라에 몇 퍼센트의 세율로 부과될 것이냐 너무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매크로 측면에서 장을 보기가 정말 난이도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또 지금 중요한 변수 하나가 일론 머스크의 강력한 구조조정입니다. 아까 라이브 시간에 전해드렸지만 연출된 사진이겠죠. 하지만 이 도지 사무실에서 머스크가 피곤해서 이 땅바닥에서 성조기 이불을 덮고 자는 사진을 노출시키면서 나는 이 돈 한 푼 안 받고 이 정부 구조조정을 위해서 정부 예산 절감을 위해서 최선 다하고 있다. 이렇게 메시지를 날리고 있거든요. 이 머스크의 트럼프 정부 영향력이 어느 정도냐. 이 타임지가 머스크를 대통령 자리에 앉힌 그런 커버 사진 썼어요. 저는 다분히 이 머스크와 트럼프를 이간질할 목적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소식을 들은 트럼프는 이 잡지가 아직도 발행 중이냐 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이 잡지의 어떤 영향력을 무시하는 듯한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여튼 머스크가 이 정부 구조조정의 진심이고 또 사실 트럼프 행정부와 머스크 관점에서 줄여야 할 예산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이고요. 또 우리 김용학 특파원의 전언에 따르면은 지인이 동부 아이비리그 대학 한 곳에서 박사과정을 하는데 정말로 대학 연구자금 중에 다양성 분야 연구자금은 이미 엄청나게 지금 이 순간에도 깎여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야 연구하는 교수들은 대학의 후퇴다, 우리 참고 견디자 이런 식으로 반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또 미국의 전통적인 가치관, 이 보수적인 이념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또 이런 게 당연한 삭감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맥락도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청문회를 보시면은 작년에만 이 1,000만 달러의 세금이 트랜스젠더 동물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다는 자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DEI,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이라는 가치하에 이런 보조금을 활용해서 이 동물의 생식기를 수술을 통해서 성별을 바꾼 다음에 호르몬 치료를 하는 그런 연구를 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깎여나가는 세금이 다 이런 연구에 들어간 건 물론 아니겠죠. 하지만 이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그동안 바이든 정부에서 했던 세금 중에 굉장히 쓸데없는 데 들어간 돈이 많다. 세금이 줄줄 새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이런 가치관 하에서 강력한 인력 조정, 부서 통폐합, 부서 없애기 이런 거 하고 있고 또 지출 조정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일각에서 전권을 부여받은 머스크의 강력한 구조조정이 잘못하면은 미국의 침체를 부르킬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연구도 하고 있는데 이런 주장입니다. 이 머스크의 도지가 연간 1조 8천억 달러, 이 연방 적자의 20%를 삭감할 수 있다고 발표를 한 바 있는데, 만약에 이런 식의 삭감이 이루어진다면 이론적으로 GDP의 9.4%를 축소시킬 수 있다. 2008년 때 줄어든 비율이 4%인데 이거의 2배다. 이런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증하는 이 정부의 빚을 보면은 삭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해야 됩니다. 하지만 급하게 일방적으로 막 서두르다 보면 이미 미국이란 나라는 이 빚에 중독된, 빚으로 돌아가는 나라가 됐기 때문에 급하게 삭감을 서두르면 자칫 미국 경제가 위기에 빠지고 수백만 명의 실업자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우려의 한 일환인데요. 그러니까 어떤 뭐에 중독된 환자가 서서히 이걸 줄여야지 갑자기 이걸 확 떼어내면 급격한 어떤 중독 발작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 부분적으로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튼 이런 여러 버즈들, 매크로 불확실성, 또 관세 불확실성, 트럼프 불확실성, 물가 불확실성을 딛고 지금 헤지펀드들은 일단 IT 분야에 상당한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가 보도한 골드만삭스 프라임 브로커리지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주말 기준 헤지펀드가 5주 연속 순매도를 끝내고 미국 주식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매수를 했고 이게 3년 만에 가장 큰 단일 순매수로 이어졌습니다. 가장 많은 분야 IT였습니다. 지난 5년간 봤을 때 두 번째로 큰 규모였는데 이게 숏베팅을 엎어버리고 롱베팅을 추가할 정도다. 그러니까 그동안 숏친 걸 다 청산하고 거기에 묶고 더블로 롱베팅을 얹었다. 여기에는 이 소프트웨어 주식과 반도체 주식이 많이 포함이 됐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시장이 어느 정도 딥시크에 대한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여전히 지금 단기 IT 관련 주가가 더 갈 공산이 크다. AI 투심이 유효하다. 이렇게 전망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요. 일단은 당분간은 이런 대세 흐름에 올라타는 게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신 분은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장기로 봤을 때는 또 여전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하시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